SNL코리아에서 손흥민과 뮌헨 선수들이 만났다. 손흥민, 32 토트넘, SNL코리아의 신도림 조기축구회 토트넘 앤드 뮌헨 편에 출연해 유쾌한 모습을 선보였다. 3일 쿠팡플레이에서 방영된 SNL코리아의 이번 에피소드에는 토트넘 홋스퍼의 손흥민, 히샬리송, 제이미 돌리와 바이에른 뮌헨의 김민재, 토마스 뮐러, 요시푸스 키미히가 함께했다. 이날 방송에서 신도림 조기축구회는 왕십리 브라더스와의 경기에서 7대1로 패배했다. 이들은 패배 후 불만을 품고 식당에 나타났고 패배의 책임을 막내인 손흥민, 히샬리송, 제이미 돌리에게 떠넘겼다. 손흥민이 골키퍼 역할을 맡았던 탓에 7대1 패배의 책임이 크다는 말에 손흥민은 저는 골키퍼가 아니라 공격수라고 억울해했다. 이에 대해 정상훈은 우리나라 대표 공격수 손흥민 경기 본 적 있냐? 고 물었고 손흥민은 솔직히 최고였다고 답했다. 또한 손흥민은 사진 촬영 중 찰칵 세리머니 포즈를 취해 선배들의 불만을 샀다. 이어 손흥민 닮은 꼴이 등장하자 모두가 그를 따라 나가면서 손흥민만 홀로 남게 되었다. 그는 소주잔을 기울이며 조기 축구는 어렵네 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히샬리송과 제이미 돌리는 한국 문화를 완벽히 습득하며 조기축구회 막내 역할을 훌륭히 소화했다. 히샬리송은 이모, 여기사리 라며 손을 번쩍 들어 주문을 했고 제이미 돌리는 테이블에 휴지를 깔고 수저를 놓았다. 히샬리송은 소주병의 목 부분을 세 번 친 후 선배인 김민교에게 소주를 따라주어 손흥민을 웃게 만들었다. 이번 방송은 2024 쿠팡플레이 시리즈로 열린 토트넘과 뮌헨의 경기 전 촬영된 것으로 뮌헨은 토트넘을 2대1로 승리하며 경기를 마무리했다. 독일 분데스리가의 바이에른 뮌헨이 창단 이후 처음으로 한국을 방문하며 큰 관심을 모았다. 이 경기에서는 축구 국가대표 김민재와 손흥민이 맞대결을 펼쳐 뜨거운 열기를 자아냈다. 뮌헨은 3일 오후 8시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의 토트넘 홋스퍼와 쿠팡플레이 시리즈의 두 번째 경기를 시작했다. 매년 여름 세계적인 클럽들을 초청해 축구 팬들을 설레게 했던 쿠팡플레이 시리즈는 올해도 많은 호응을 얻었다. 지난달 31일에는 토트넘과 프로축구 올스타 팀 K리그가 격돌하며 치열한 경기를 펼쳤다. 이번에는 손흥민이 소속된 토트넘과 김민재의 뮌헨이 맞붙게 되면서 팬들의 기대감이 한층 커졌다. 서울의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경기장 주변은 팬들로 가득 차 있었고 서울월드컵 경기장 내 행사 부스와 팝업 스토어는 북적거렸다. 경기장 내부의 푸드코트와 대형마트도 관중들로 붐볐다. 뮌헨과 토트넘 선수들이 워밍업을 시작하자 경기장은 큰 함성으로 가득 찼다.
김민재와 손흥민이 전광판에 잡힐 때마다 관중들은 열광했다. 특히 김민재는 마누엘 노이어, 조슈아 키미히, 토마스 뮬러와 같은 세계적인 선수들보다도 높은 인기를 끌었고 손흥민도 많은 응원을 받으며 경기에 임했다. 이번 경기는 첫 경기와는 달리 응원 걸개와 현수막이 더욱 돋보였다. 북측 관중석에는 뮌헨의 응원 구호 미아 SAN 미아, 우리는 우리야 가 새겨졌고 뮌헨 서포터스들이 준비한 다양한 현수막들이 분위기를 한층 고조시켰다. 손흥민과 김민재는 이번 코리안 더비에 대해 특별한 감정을 드러냈다. 손흥민은 믹스트존 인터뷰에서 김민재는 정말 훌륭한 수비수라며 같은 팀에서만 함께 뛴 것을 상대로 뛰는 것도 새로운 경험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김민재는 사전 기자회견에서 손, 흥민이 형과는 연습에서만 상대한 경험이 있지만 실제로 다른 팀으로 맞붙는 건 처음이다라며 최대한 잘 막으려고 하지만 흥민이 형 외에도 능력 있는 선수들이 많으니 모두 잘 막아야 한다고 농담을 던졌다. 이번 코리안 더비는 한국 축구의 성지 상암에서 펼쳐졌으며 세계 무대에서 활약하는 축구 국가대표들 간의 맞대결로 큰 주목을 받았다. 경기 전후로 양팀의 선수들은 서로의 기량을 인정하며 친선의 분위기를 이어갔다. 손흥민과 김민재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서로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손흥민은 김민재의 수비력을 높이 평가하며 김민재 선수는 팀의 큰 보탬이 되는 수비수라고 말했으며 김민재는 손흥민의 공격력을 칭찬하며 흥민이 형은 세계적인 공격수라며 서로에 대한 존경심을 표현했다. 경기 후에는 양 팀의 선수들이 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분위기를 더욱 훈훈하게 만들었다. 팬들은 선수들과의 사인회와 사진 촬영을 즐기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었고 선수들도 팬들의 열정에 감사의 뜻을 전했다. 경기장을 떠난 팬들은 경기의 흥미진진한 장면들과 선수들의 멋진 플레이를 소중히 간직하며 앞으로도 이런 국제적인 축구 행사가 계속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전했다. 이번 코리안 더비는 한국 축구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세계 무대에서 활약하는 축구 스타들이 한자리에 모인 특별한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다. 프로축구 K리그 1 울산 현대의 새 감독 김판곤이 구단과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각오를 다졌다. 김 감독은 5일 서울 종로구 아산정책연구원에서 열린 취임 기자회견에서 28년 전 무겁고 아쉬운 마음을 안고 울산을 떠났던 기억이 있다. 처음 지도자로 나선 날부터 오늘까지 계속해서 도전의 연속이었고 이번에도 도장 깨기에 나선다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지난 28일 울산은 축구 국가대표팀을 맡고 있는 홍명보 감독의 후임으로 김 감독을 선임했다. 구단은 김판곤 감독은 지난 20여 년간 국내외 클럽과 국가대표팀에서 지도력을 발휘해왔다. 이번에 자신의 친정팀인 울산에서 K리그 첫 정식 감독으로 데뷔하게 되어 기대가 크다고 밝혔다.
김 감독은 선수 시절 울산에서 활약한 후 지도자의 길을 걸으며 홍콩 국가대표팀과 클럽 사우스차이나 AA, 말레이시아 국가대표팀을 지휘했다. 그는 올여름 울산에 새롭게 합류했다. 김 감독은 도장 깨기라는 표현을 쓰며 항상 도전하는 자세를 유지해왔다. 홍콩 대표팀과 말레이시아 대표팀을 맡을 때도 마찬가지였다며 울산에서도 아시아 축구연맹, AFC, 챔피언스리그 엘리트, ACLE 우승을 목표로 준비하고 있다고 강조했다. K리그에서 처음으로 정식 감독 역할을 맡게 된 김 감독은 K리그에 대한 갈증과 열망이 있었지만 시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했다. 부름이 왔을 때 응답했으며 역량을 계속해서 발전시키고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말했다. 울산 지휘봉을 잡게 되어 부담은 없냐는 질문에는 불산은 반드시 한 번은 와야 한다고 생각했다. 시즌이 끝나고 준비할 시간이 충분했으면 좋았겠지만 현재의 시점에서도 걱정하지 않는다. 다양한 경험을 바탕으로 충분히 잘 해낼 수 있을 것이라고 답했다. 김 감독은 울산 부임 이후 선수단과 여러 차례 훈련을 진행하며 팀의 전반적인 수준을 확인했다. 선수들이 질적으로 우수하고 안정적인 구성이다. 분위기도 밝고 에너지가 넘쳤다며 선수들과 공격 전개와 수비에 대한 철학을 공유했다고 말했다. 김 감독은 짧은 시간 안에 높은 성과를 이끌어내는 능력이 강점이라고 평가받으며 대표팀에서 경험한 대로 울산에서도 좋은 축구를 최대한 빠르게 접목시켜 후반기를 잘 준비하겠다고 다짐했다. 그는 영감을 받았던 지도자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알렉스 퍼거슨 전 감독을 언급하며 그의 승리 철학은 매우 인상적이었다. 이를 제 축구 철학에 포함시켜 큰 틀에서 팀을 관리하고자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다. 이번 시즌 목표에 대해 김 감독은 K리그 1과 하나은행 코리아컵에서 우승하고 ACLE 결승 진출을 도전하겠다며 울산 팬들과 처용전사들에게 기쁨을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각오를 다지며 기자회견을 마쳤다.